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동영상 찍는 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동영상 지금 찍고 있죠? 일단은 모비즌을 까세요. 저 같은 거 모비즌을 미리 깔아놨어요. 모비즌을 미리 깔아놓고요. 그리고 이제 짝고 싶으면 초보들만 할 수 있죠. 하지만 제가 모비즌 없을 때 한 적이 있잖아요. 그때는 알갖고 지금은 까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하는 거고요. 지금은 까먹어서 모비즌 하고 있죠. 일단은 초보들만 할 수 있고요. 여기에 동영상에 들어가세요. 여기 보이죠? 여기에 이쪽 보이시죠? 이쪽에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나와요. 여기서 일단 먼저 모비즌을 켜고 찍고 이제 모비즌 끝내고 끝나려면 여기에 끝나려면 이쪽에 카메라 같은 게 있어요. 지금 네모난 거 보이시죠? 이걸 누르면 끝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뭐 선택하세요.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돼요. 제목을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. 맞죠? 그리고 이 화살표를 눌러 주시면 여기서 이제 업로드가 되거든요. 업로드가 된 것은 이제
사진 속 반지를 찾습니다. 안쪽에 SK 하트 ES가 새겨진 반지로
이제 업로드가 다 되면 이렇게 이쪽에 나온 게 다 됩니다. 이쪽 보이시죠? 여기 제가 찍은 게 있네.
저에겐 정말로 소중한
그러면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 빨리 올려야겠다.